아니, 너무 서 있으니까 부담스러워.
찍고 있어? 먹을게요.
헐.
먹을게요.
먹어. 와, 진짜 개맛있는데?
예쁜 척을 하고 있는 언니고요. 더러워요.
완전 여름, 여름 같아. 너가 준 거니까 유튜브에 올리게.
제가 준 거예요.
와, 씨, 개 시끄러워. 고막 터질 뻔했어. 진짜 구라 안 치고. 아니, 초점을 맞춰야지.
개뭐라 하네. 찍어주는 것도 고맙게 생각해야지. 개뭐라고 하네 진짜.
잘 찍고 있어?
음. 백만 유튜버가 되면은 저한테 뭐라도 떨어질까 하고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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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해. 건너자.
뭐라도 떨어질까 하고 꾹 참고 있습니다.
헐. 어, 근데 여기 느낌 있다. 아니, 뭔가 열심히 찍어주는 게 뭔가 마음 안, 마음 안 쓰고.
그니까 방금 넘어지려고 지금.
아니, 아니, 걔 열심히, 아니.
앞으로 가. 여기 진짜 보니까.
언니 유튜브 봤어? 이게 메타세콰이어 나무래.
알아. 그거 모르는 사람 없어. 그거 모르는 개 무식한 거야.
똑바로 말해.
<laughs>
아니, 아까 왜 그랬어? 언니한테?
너가.
언니한테 왜 그 몸 모르면, 모르면 무식하다 그랬어? 왜 그랬어, 너?
아니 잠깐만. 귀여워요.
약간 어떤 느낌이야, 지금?
그냥 아무 느낌 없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프로필 촬영을 하러 좀 오랜만에 예쁜 사진을 좀 건져보고 싶어서 촬영을 하러 오늘 갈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붓기 관리를 좀 해주려고 하는데요. 요즘 이걸 제가 매일 거의 중요한 날이 있거나 요즘 워낙 바빠가지고 피부과 갈 시간도 없고 <laughs> 솔직히 말하면 일도 하고 이러니까 중요한 촬영이나 아니면은 미팅 같은 게 있는 날 이거를 계속 써줬어요. 보통 아침에 나가기 전에 쓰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긴 해요. 제가 한번 한 달 동안 써보도, 써보고 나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중요한 일정을 앞둔 날에는 얼굴 라인이나 윤곽에 엄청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이런 뷰티 디바이스 기기는 효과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요즘 워낙 이런 디바이스 기기 많으니까 솔직히 막 써가지고 바로 막 살이 쫙 빠지고 막, 어? 효과가 막 엄청 좋다 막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고, 제가 평소에 제일 얼굴에서 신경 쓰는 게 비대칭이랑 얼굴 이 라인이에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딱 빠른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잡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써보니까 보통 제가 붓기 관리를 할 때 저녁에 물만 먹어도 잘 붓는 스타일이라서 아침에 목욕탕 가서 반신욕을 한다거나 괄사를 막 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이거는 아침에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투자하면 어쨌든 얼굴 라인을 싹 잡아주니까 그게 너무 간단해서 좋은 거예요. 제가 조금 지금 말을 하기 위해서 세게 안 하고 있는데, 근데 약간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입이 움직이거든요. 보이시죠? 이게 딱 필요한 피부층만 타겟을 해서 얼굴 라인 잡는데 진짜 효과적이에요. 윤곽이랑 딱 비대칭 개선하는데 이렇게 딱 자극이 한 이 정도까지 오거든요. 진동이? 이 전류가 여기까지 딱 느껴지는데 그걸 통해서 이렇게 얼굴이 딱 잡히는 느낌? 제가 평소에 비대칭이 이 오른쪽 얼굴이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간 편이고 왼쪽이 조금 더 탄력이 없는 편이에요. 그래서 비대칭 관련해서 진짜 좀 일상생활에서 개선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인데, 보통 제일 신경 쓰는 게, 이것 좀 내가 또 팁으로 드리자면은 결국 비대칭이랑 이 자세는 일상생활에서 개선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좀 한쪽으로 씹는다거나 음식을 먹을 때, 아니면 턱을 개는 습관이 있다던가, 잠을 잘 때 좀 이렇게 옆으로 자거나 엎드려서 자거나 이런 게 진짜 안 좋아요. 그리고 당연히 기본적으로 다리 꼬는 거 진짜 안 좋고, 골반 쪽이 틀어지면 얼굴 전체적으로 틀어지거든요. 그게 진짜 그런 생활적인 부분에서 개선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근데 알면서도 하기 힘들죠, 솔직히. 그리고 이 앤모드 프로는 모드가 여섯 가지가 있어요. 제가 그 중에서 한 달 동안 제일 많이 써본 거는 삼 번 붓기 모드. 이게 이렇게 조명이 있어가지고 엘이디가 있어서 모드에 따라서 색깔이 딱 표시가 되게 돼서 바로 딱 알 수 있거든요, 눈으로. 근데 제일 많이 쓴 거는 붓기 모드. 왜냐면은 붓기를 가장 빨리 빼는 게 제가 제일 고민인 부분이어가지고. 아니면은 오토 모드로 해서도 많이 썼어요. 모든 효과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 거? 요즘 이런 뷰티 기기가 진짜 많잖아요. 솔직히 진짜 많잖아. 근데 내가 이 제품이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렇게 머리에 딱 고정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손이 자유롭잖아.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아침에 솔직히 일어나가지고 민기적거리는 시간이나 이런 시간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한 이십 분 정도 누워가지고 그냥 휴대폰 하고, 아니면은 내가 옷 못 골랐으면 일어나서 옷 같은 거 고르고 이러는데 시간을 딱 쓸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면 다른 뷰티 디바이스 기기는 앉아서 계속 내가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효과를 주려면 계속 써줘야 되잖아요. 손을 움직여줘야 되잖아. 그래서 손이 자연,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딱 고정을 하니까 손이 자유로울 수 있다. 그게 진짜 가장 큰 장점. 어때요?
딱 이렇게 붓기가 잡힌 게 눈에 보이지 않나요? 안 보이나? 여기가 이렇게 된 느낌이 딱 확실히 저는 느끼거든요. 이런, 이렇게 딱 개선된 게 턱 라인이 어쨌든 정리가 바로 즉각적으로 되니까 이게 너무 좋아서 시간 투자 대비 효율이 너무 좋아. 나 같은 제이 인간은, 이에스티제이들은 효율을 중시하기 때문에 <laughs> 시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걸 중요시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딱 빠른 시간 대비해서 붓기를 잡는데 아주 효과적이다. 제가 또 다링이들한테 아무거나 또 막 사용하지도 않고 추천할 수는 없잖아. 솔직히 말해서. 사용도 안 했는데 어 이거 좋아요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일단 써봤고 그러고 나서 효과가 진짜 좋기 때문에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중간중간 중요한 일정마다 어쨌든 촬영할 때나 효과를 진짜 많이 봐서 그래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누구한테? 우리 다링이한테 추천을 꾹 해주고 싶었다 이거야. 그래서 담당자님이랑 상의를 해서 최저가로 칠 일 동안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열심히 상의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준비를 했으니까 더보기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고 그 다음에 프로필 촬영을 하는 그런 날이랍니다. 쓰면 다 모자이크 해드려요.
네. 아, 얼굴요?
<laughs> 네.
네, 제 얼굴 상태가 좀 그래서.
아, 이런 디테일.
네, <laughs> 맞아요.
진짜, 진짜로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디 갔지? 알겠다.
영상을 보셨구나.
<laughs> 열심히 봤어요.
어디 응원하셨어요?
네?
어느 커플 응원?
아, 말씀드려도 되는 거 맞아요?
뭐, 뭐 어때요?
아, 저는 그냥 모두를 응원했어요. 사실 뭔가 되게 이제 뭔가 다양한 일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되게 그냥 모두를 응원했어요, 저는.
제 네일 킷 붙였더니.
아, 그럼 제가 빼드릴까요?
아, 네.
아, 네네. <laughs> 빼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실물이 훨씬 예쁘세요.
정말요?
네, 진짜. 뭔가 화면빨이 안 받으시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한번 이가 안 보이게 음 하고 자연스럽게 살짝만 웃어볼까요? 맞아요. 조금만 더 많이 웃어볼까요? 맞아요. 어, 지금 예뻐요. 그대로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많이 너무 잘하시는데요?
정말요?
움직여.
약간 너무 어색하시죠? 살짝 한번 웃어볼게요. 맞아요. 어, 지금 너무 예쁘다. 맞아요. 그대로 계속 카메라 쪽으로 살짝만 와주시고 너무 예쁘게 잘 <laughs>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야? 너무 잘 나오는데요?
이렇게 너무 예쁜데요, 다? 활짝 웃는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어.
그 다교님이 거기서 살짝 울먹울먹 하셨는데 눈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맞아. 네, 이런 인연이. <laughs> 인연.
음, 지금 너무 예뻐요. 그대로 찍어볼게요. 맞아요. 카메라 입술 살짝 해주시고 미소도 한번 살짝 보여주실게요. 맞아요. 너무 예뻐요. 맞아요. 그대로 활짝도 한번 웃어주실까요? 말고 조금만. 맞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그대로 미소도 살짝 보여주시고 맞아요. 많이 한번 웃어볼까요? 맞아요. 아, 좋아요. 지금 좋아요. 그대로 카메라 다시 봐주시고 미소 많이. 이번에 고개 이렇게 반대로도 해볼까요? 맞아요. 지금 좋아요. 한 번 더. 맞아요. 어, 너무 예뻐요. 맞아요. 그대로 계속 카메라 미소 활짝 보여주실게요. 맞아요. 한 번 더. 좋습니다.
본인을 보는 표정 맞나요?
마지막으로 해보고 맞아요. 좋아요. 입술 살짝만 떼주시고 좋아요. 등 살짝만 안으로 더 돌려볼까요? 맞아요. 그대로 계셔주실게요. 맞아요. 지금 좋아요. 살짝만 떼주시고 맞아요. 지금 좋아요. 눈동자 살짝 여기 한번 위에 한번 봐볼게요. 맞아요. 지금 좋아요. 그대로 카메라 다시 봐주시면서 미소 살짝 보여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네. 한번 윙크 한번 살짝 한번 해볼까요? 그냥 응 하면서 윙크 한번 살짝 해볼게요. 맞아요. 어깨 조금만 더 이렇게 맞아요. 오, 다시 한번 맞아요. 턱 살짝 내려주시면서 다시 한번 좋습니다. 눈동자 살짝만 위로 한번. 어, 지금 예뻐요. 그대로 활짝도 한번 웃어주시고 맞아요. 어, 지금 좋아요. 이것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요. 해주실게요. 잠시만요. 머리 살짝 이렇게도 해주시고 맞아요. 어, 지금 너무 잘하시는데? 맞아요. 손끝 한번 살짝 보는 느낌으로 맞아요. 머리 너무 돌아가지 않게 조금만 돌려볼게요. 그대로 살짝 머리 이렇게 맞아요. 음, 지금 예뻐요. 턱 살짝만 들어볼까요? 맞아요. 어, 지금 좋아요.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활짝 웃어볼게요. 맞아요. 이제 팔 내리셔도 돼요. 지금 되게 힘드시죠? <laughs>
귀여워.
개니까.
어, 그렇구나. 되니까. 개 귀여워. 응.
테토녀 같은 느낌의 룩이랄까?
계세요.
감사합니다. 헐, 이거 맛있겠는데? 그러니까. 진짜 맛있겠다. 뭔가 느낌이 딱 와. 진짜 바닐라 느낌. 와, 진짜 맛있게 생겼어. 뭐야? 버터 있네? 소금이랑? 아, 바닐라 라떼 맛. 아, 이거지. 소금을 약간 찍어야 돼.
맛있어?
소금 너무 많이 줬다. 너무 많이 줘서. 오, 오. 너무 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그냥 너무 빠르게 먹었어.
나 이것도 최대한 천천히 먹고 있는 거야. 어, 맛있어가지고.
내가 일 인 일 토스트 해야 돼. 합정 김치 생삼겹 이런 식으로 치면 나오겠지.
아, 신김치 생선.
아, 신김치 생삼겹.
네 시 반에 영업이네.
가능?
나는 가능한데,
모르겠어. 너무 돼지 파티.
뭐라고?
근데 그거 먹으면은 뭐가 더 들어갈까? 아, 고민된다. 좀 더 생각해보자. 돼지들의 생각, 돼지들의 깊은 고민. 이렇게 공부했으면, 먹는 것처럼 공부했으면 서울대 갔음. 가야 돼, 가야 돼. 뭐 먹으러? 삼겹살 먹으러 가야 돼, 가야 돼.
일 차?
일 차, 일 차.
일 차 삼겹살.
일단 삼겹살 조지고, 조져주고, 이자카야 자리 나면은 딱 옮겨가지고 이 차가 조지는 거야.
오케이.
일단 일 차로 상, 신김치에 삼겹살 기름, 기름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건지 알지? 어떤 느낌인지 대충 알잖아.
음,
먹자, 먹자 애들은 잘 알잖아. 삼겹살에 생김, 신김치 참을 수 있어? 참을 수 있어, 없어?
못 참지.
못 참지. 배 개고파. 프렌치 토스트는 나의 배를 채우지 못해.
에피타이저지.
에피타이 완전 그냥 입맛 돋구기용이지.
너무 돋궈줬어, 지금.
지금 당장 가서 딱 먹어주고 일 차, 이 차 이렇게 딱 때려줘야지. 따라와.
저렇게 이쁘게 입고 <laughs> 삼겹살집. 등 다 파인 거 입고.
삼겹살을 대하는 나의 자세.
이 여자의 이 손을 올가매는, 어? 나는 네일 긴 거 하고 사는 사람들 신기해. 어떻게 그러지? 너무 불편해. 바로 이렇게 떼버려요. 하루, 하루 뭐 이, 음, 오래 써본 적이 없어. 아, 이거야. 개운해. 오, 오, 오. 야, 이거 아닌가?
엥? 와, 술취에.
이렇게인가?
아, 근데 저렇게, 저렇게 따는 사람이 있네.
왜?
보통 반대로 해서 이렇게 하지 않나?
방금 이렇게, 이렇게 딴 거 아니야? 이렇게 딴 거 아니야? 아이씨. 하면 된 거지. 이거 안 보이네. 와. 일단 삼겹살 두 개에 계란탕 하나. 지금 딱 니글거리는데 이거 딱 한 입 먹어주면 싹 내려갈 듯. 아, 이거 근데 밤에 나중에 보면은 편집해서 보면은 진짜 미치겠다.
어.
아, 내 사랑 계란찜.
계란탕. 더워. 안 더워? 더워.
숙녀에게 해볼게.
숙녀에게 변진섭? 음. 그래. 이야, 노을 죽이네, 얘. 신난 이유? 맛있는 거 먹을 생각이 신난 거야. 나도 런닝할까?
오.
나는 뛰는 걸 못해. 나도 런닝 하고 싶은데 발, 발이 안 좋아. 안 된다는 말은 너무 왜 이렇게 어르신들이 나 쳐다보고 가지? 이미 너무 유명한 맛집이야. 그래서 항상 평일에 오는 게 베스트다. 안 그러면 오기 힘드니까. 아시겠어요? 제 맛집 소개할게요. 사시미랑 봉초밥. 진짜 다 맛있어, 여기는. 이야. 이거 보니까 생맥 마시고 싶은.
맛있긴 하다. 엄청 차가워. 잔이. 잔이 개차가워.
얘네가 이자카야계의 아이돌이잖아.
뭐가? 얘네?
이자, 이자카야 중에 에스파.
고등어집이?
방어, 그리고 청어, 꼬지라는 생선이고 참다랑어, 그리고 삼치, 단새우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거 뭐야?
너무 예쁘게 생겼어. 생선이 너무 커. 일곱 시 사십 분 넘어서 왔다고?
어, 근데 진짜 이십 분 만에, 이십 분도 안 됐어.
지금 몇 시인데? 이십 분 만에 지금 다 먹은, 거의 다 먹은 게? 누가 보면 삼겹살 안 먹은 애들인 줄 알겠어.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내 머리. 심지어 안키모 새로 시킴.
헐, 무슨 생전, 살아생전 처음 보는 음식이야.
먹어보면은 아 이럴 거야. 다시 먹을 것 같아? 그래? 에이?
애매하긴 해.
셋.
이번에 황무지.
아까 헤어쌤이 나보고 진짜 붙임머리 한 줄 알았다 그랬어.
붙임머리?
붙임머리.
붙이 말고 붙임.
재밌었다? 응. 붙임머리. 생맥, 여름엔 생맥 뗄 수, 뗄 수, 뗄 수 없어.
<laughs> 취했네.
안 취했어요.
뗄래야 뗄 수가 없다.
예, 이 정도로 취하는 여자 아니야. 나 안 취해. 뭐가?
하루 반기억 상실증이 애인에게 걸리면은 포기한다고?
응. 아니, 전날에 일을 다 기억 못한다며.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인데?
아니, 내, 나랑 사귀는 것도 기억 못한다 했잖아, 아까. 예시가.
어어.
그러면 그냥 안 만나지.
와, 티들이, 티들은 다 이런가?
아니면 맞나?
나는 일기 써, 일기 써서 읽어줄 거.
아, 본인한테 쓰라고 하고, 그날 그날?
아, 내가 써서.
내가 쓴 거면은 그 사람이 조작한, 내가 조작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스스로 써야지. 맞아. 아, 진짜 배불러. 진짜로 배 터질 것 같고, 딱 기분 좋게 마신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가야겠다. 너무 알찬 하루였어, 오늘. 난타.
Yeah. 아직도 난 모르겠어. 널 바라봐도 Just caught in your love. 많이도 난 널 좋아했나 봐. 힘들어 보여. 옆에서 말했어. 한순간이었지. Bittersweet, tell me not. Got me going crazy. Someone just tell me why. 하두씩 내게서 더 멀어지지 마. Baby you, you 오직 너만 baby you. 사랑이 없어도 난.